안녕하세요.
아, 그건 말벌이고. 몰라. 아니, 나 찍고 있잖아. 조용히 해. 장수풍뎅이와 메뚜기를 잡기입니다. 뭐 보통 이런 곳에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여기 메뚜기를 찾았습니다. 오, 막 튀기죠? 얘네들이 다 메뚜기예요, 이게. 와, 메뚜기들이 아주 조그만한데요? 진짜 대박입니다.
메뚜기, 메뚜기.
메뚜기야?
어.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여기 연잎밭에 왔는데, 와우! 판타스틱! 오리들이 엄청 많아요. 청둥오리 암컷인가봐요. 와, 진짜 대박. 오!
진짜 신기해.
대박입니다.
연잎 만져보고 싶어?
어, 봐요, 얘 또 있어. 얘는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어, 다이빙! <laughs> 진짜 재밌네.
그런데 이 꽃은 뭐 있, 어떤 꽃일까요? 진짜 신기하죠?
나팔꽃이에요. 나팔꽃이에요.
날파꽃이 이렇게 돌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돌아가겠죠. 아까 또 거기 앞에 그 연잎 거기 갔잖아요. 근데 또 어딘가에 가고 있어요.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도대체 어디냐. 어, 저기 뭐 법주사 어쩌고 써있는데? 지금 햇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럼 저희가 점프를 한번 뛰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콧구멍. 어. 여긴 어디? 난 누구? 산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조각상들도 있네요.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물이 엄청 맑아요. 물고기들이 하나도 안 보여요. 어, 저기 한 마리 보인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여기 너무 깜깜해요. 아, 제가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라고요? 아니, 아, 맞구나. 아, 죄송합니다. 자,
지금은 시원한 주스, 주스를 먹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여기, 이거, 이거 뭐야, 숟가락, 숟가락이 있네.
그거 얼마에 팔아요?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얼마예요?
몰라요. 나뭇잎이 진짜 많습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뭐라고요? 저, 저 파리 닮았다고요? 예.
지금 요렇게 어딜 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십시다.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는데
자, 여러분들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지금 여기가 절인데 뭐 그냥 그렇습니다. 아, 근데 또 어디 갔어, 엄마는? 아하. 아, 아빠가 실종됐습니다. 아빠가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길을 걷고 있는데 이렇게 신기하게 있습니다. 다 요런 연꽃.
연꽃 위에 여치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실제로는 엄청 커요. 뒷다리가 엄청 깁니다. 진짜. What? 그리고 연꽃은요, 이 물이 안 스며든다고 해요. 귀등장. 와우! 이걸 한번 잡아볼까요? 자, 한번 해보는. 와씨, 깜짝 놀랐잖아. 너무 추워요. 오! 햇빛 나온다! 나 이기면 똥꼬빵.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